이번에는 개명 신청권이 남용되어 신청이 기각된 전형적인 실제 사례를 한번 보실까요? 신청인은 2007년 8월 20일 모 지방법원에서 종전의 이름 숙에서 모모로 개명 허가를 받아 가족관계 등록부에 바뀐 이름으로 기재하였는데요. 그 후 신청인은 2008년 1월 25일 이 법원에 숙으로 다시 개명하여 달라는 신청을 하였다가 2월 18일 이를 취하하였습니다. 신청인은 이를 취하한 날 다시 모모를 애초의 이름인 숙으로 개명하여 줄 것을 신청하였는데, 그 이유는 애초의 이름은 숙을 사용할 경우에는 희망하는 대학 교수가 될 수 없다는 철학관과 작명소의 권유 때문에 법원에 개명 신청을 하여 허가를 받았던 것인데, 개명 후 다시 철학관에서 감명을 받은 결과 모모라는 이름을 사용할 경우에는 본인은 물론 가까운 가족들도 아프게 된다고 하여 개명하기 전의 애초의 이름으로 다시 개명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랬다가 신청인은 동년 2월 20일에는 종전의 숙이 아니라 숙으로, 동년 2월 27일에는 다시 소연으로, 2월 28일에는 또다시 숙으로 각 개명하고 싶다고 신청 취지를 변경하였습니다. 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정신이 없지요? 저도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다가 또다시 도대체 이게 뭔가 했을 정도입니다. 결정문을 보면 신청인은 대학 교수가 되려고 했던 모양인데요. 정상적인 행동을 보이지 않고 있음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판례의 판단을 그대로 소개해드리면, 이 사건에서 신청인은 개명 허가를 받은 지 얼마 되지 아니하였는데요. 잦은 개명은 신청인 본인은 물론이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신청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혼돈을 주게 되어서 건전한 사회생활을 방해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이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건강이 악화되거나 개선된다는 것은 물론이고, 또 부르는 이름에 따라서 그 사람이 대학 교수가 되거나 혹은 아니 된다는 것도 합리적인 평균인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지요. 신청인의 주장대로 신청인이 박사학위까지 받은 지성인이라면 자신의 운명이 개명 여부에 따라 좌우된다는 편견에서 하루속히 벗어나서 그 운명을 개척하는 데 노력을 집중하는 것이 더 필요하겠지요.
네, 이런 경우 특히 무슨 무슨 운명소 내지 철학원 또는 작명소의 비합리적이고 미신적인 조언을 듣고 개명 신청을 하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다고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전반적인 내용에 이어서 신청 건수와 허가율, 그리고 불허가 사례까지 함께 보셨는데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개명허가 신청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개명허가 신청서는 성년자용과 또 앞으로 보실 미성년자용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먼저 성년자용을 보시면 매우 간단합니다. 신청서는 등록 기준지와 주소, 인적사항 등을 적는 곳과 신청 취지 및 신청 원인, 첨부 서류를 적는 곳, 그리고 청구인과 날짜, 관할 법원을 기재하는 항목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여기서 등록 기준지에 대해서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동일합니다. 네, 이해하기 쉽게 좀 전에 본 적이 등록 기준지로 변경되었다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주소와 성명, 주민번호, 연락처 등을 기재하면 됩니다. 특별히 어려운 것은 전혀 없습니다. 다음으로 신청 취지 항목인데요. 이것도 양식의 빈칸을 채우시면 됩니다. 등록 기준지를 적고 사건 본인의 한글 이름과 한자 이름을 적어 넣습니다. 다음으로 신청 이유 항목인데요. 번호 1과 2로 나누어 적고 있네요. 네, 실제로는 더 자세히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명자료인 사건 본인의 기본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사건 본인의 부와 모의 가족관계 증명서, 사건 본인 자녀의 가족관계 증명서, 그리고 사건 본인의 주민등록 등본을 확인하셔서 첨부하면 되고, 날짜와 신청인, 관할 법원을 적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서 소명 자료로 기타가 있는데요. 기타 자료가 무엇이 필요한지는 개명 사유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것이지만 통상 개명 사유를 소명할 수 있는 것으로서 인후보증서라는 것이 있고 범죄 경력 조회서 등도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한편 개명허가 신청서 양식 중 미성년자용이 있는데요. 이것은 법정 대리인을 적는 항목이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앞의 성년자용과 동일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개명이 무엇이고 어떤 경우에 허가 사유가 되며 법원은 어떻게 심리하고 그 절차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최근 대법원의 완화 입장에 따라 개명 신청이 늘었고 앞으로도 당분간은 일정한 수준이 유지될 것으로 전망이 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분에 따라서 혹은 수시로 개명을 하는 것을 허가하겠다는 취지는 아니라고 하겠습니다.